안녕하세요. 이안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당진시 신평면에 위치한 소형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농막 설치 후 주말 농장용 토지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토지 면적 200평, 지목 전이고요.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매매가는 7,500입니다. 170m 거리 마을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신평 면소재지까지의 거리는 4.2km, 당진 IC 5.7km이고 당진 시청까지의 거리는 11.2km입니다. 음성포구 바닷가까지의 거리는 8.8km입니다. 서서울 톨게이트까지 50분 거리로 접근성 매우 좋은 매물이고요. 물건지에서 남쪽으로 산책하기 좋은 둘레길 조성 중인 저수지가 있으나 아쉽게도 인근에 무허가 축사가 있는 단점도 있는 매물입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3m 마을 포장도로 인접한 별도의 복토 필요없는 현황 좋은 매물입니다. 농막 설치 후 도시민들 주말농장용 토지로 이용하시면 안성맞춤인 당진 토지로 토지면적 200평, 지목 전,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매매가는 7,500입니다. 위성사진으로 토지 모양과 면적 확인하시고요. 현장 모습 가까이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3m 마을 포장도로 인접한 매물입니다. 별도의 복토 필요없이 현황 아주 좋은 토지이고요. 170m 거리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당진시 신평면에 위치한 주변 드문드문 인가가 있는 서서울 톨게이트와 접근성 아주 좋은 매물로 도시민들 농막 설치와 주말 농장용 토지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매물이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 전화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항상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